네, 정원에 탐스럽게 열린 포도입니다. 여러분, 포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포도가 아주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정원에 탐스럽게 열린 포도가 싱그럽습니다. 자, 싱그럽게 열린 포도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작지만 아직 익어가는 포도를 보면서 여러분께 포도를 보시면서 작은 정원에 대롱대롱 달려있는 아라리 포도를 여러분께 감상하시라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좋죠? 자, 포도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